달 그림이 좋은데 붉은 달 이 집에는 엄청 좋아. 그리고 그림도 좋아. 이런 그림들이 좋은 기운들을 서로 담아서 환하게 비춰주고 우리 집은 도둑수도 물려주고 안 좋은 것도 제쳐주고 그 바람이 같이 들어서 아주 행복하다는 거지. 2023년도에는 가뭄은 또 들고 바다 쪽에서 바람이 많이 불어라 그러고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동장님. 잘 지내셨죠?
덕분에
사실 많은 분들이 2023년에는 좀 덜 힘들고 싶다라는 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
2023년에 더 힘들까? 더 힘든데.
그런가요?
2024년도까지 전에 우리 동자에도 얘기한 게 있는데 2024년도까지 코로나가 8월달에 멈칫하면 그래도 전체적인 건 술렁술렁 재워지긴 할 건데 경제가 그만큼 여러 개 여기도 닫고 저기도 닫고 또 문을 닫은 곳이 많아서 전 세계적인 곳이 다 시끄러울 것 같다고 또 힘들 거라고 2024년도까지는 힘들 거라고 얘기했는데.
그래서 사실 이제 동장님께서 많은 방법들을 알려주시다 보니까 2023년에는 어떠한 물건, 어떠한 방법을 하면 좀 재물이나 이런 게 좀 들어올 수 있을까요?
응. 응. 근데 그거 알아? 동자가 이게 좋다 저게 좋다 이게 좋다 저게 좋다 그래서 사람들이 집에 막 여기다 한 벽을 다 그냥 그런 걸로 만들어서 엄청 좋대.
네. 어,
근데 2023년도는 계묘년이야.
네.
계묘년이어서 말 그대로 저번에 얘기했듯이 방아 짖는 것 같은 거 그런 거, 토끼가.
네. 음,
그리고 달 그림이 좋은데 달 그림은 초승달이 무서우니까 환한 달지 붉은 달 그런 달 그림이 이 집에는 엄청 좋아. 그리고 해 그림도 좋아.
어,
햇빛, 해와 달, 별 이런 그림들이 그 집에는 조금 좋은 기운들을 서로 담아서 이렇게 환하게 비춰주고 어두워도 달빛 아래 별빛 아래 이렇게 비춰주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 집은 도둑수도 물려주고 안 좋은 것도 제쳐주고 그 바람이 같이 들어서 아주 행복하다는 거지.
어, 음, 네. 달도 붉은 달.
응. 근데 지금은 달은 붉다 그랬지만 우리 동자들이 생각하는 달은 노란색이지, 황금색이지. 어디 가면 우리 엄마가 막 이런 거 좋다고 했더니 막 이런 거 엄청 많이 파는 데가 많이 늘었어. 그래서 그런지 어쩐 건지 이런 걸로 달 그림이 있어. 그리고 또 여기 달 위에는 별이 떠 있을 수도 있잖아. 그런 그림들이 2023년도에는 운기도 좋아지고 뭐든지 도둑수도 물리고 그렇게 같이 들어온다는 거지. 내년에도 사고는 많거든. 내년에는 비는 아주 그다지 그렇진 않겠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건 갑자기 가뭄은 또 들고 또 엄청 내년에도 시끌시끌해. 어수선해. 내년에는 2022년에는 산과 바다 모두 시끌하긴 했지만 산에서 더 풍파가 났지만 2023년도에는 바다 쪽에서 그래도 잔사고고 바람이 많이 불어라 그러거든.
그러면 이 그림을 구매를 하고 하면은 어디에 놓는 게 가장 좋을까요?
응. 거실에 보이는 현관에서 보이는 그 자리가 제일 좋아. 현관에서 들어와고 정면에 보이는 그런 자리가 액운도 막아주고 재물도 사람들이 돈 벌러 현관으로 나갔다가 돈을 벌어서 현관으로 들어오고 학교 갔다가 학교 다녀오면서 또 현관으로 다 들어오잖아. 그러면 현관에서 신발 벗어서 정면에 보이는 곳이 제일 좋기는 하지. 근데 요즘은 거실 겸 주방으로 쓰는 사람들도 많대. 그러니까 들어오면 이쪽 편으로, 문편으로, 이쪽은 보통 신발장이 있으니까 이쪽 편으로.
그러니까 이 현관 입구에다
나를 보는 가중에 이쪽으로.
현관에서 오른쪽 거기 놓는 게 가장 좋다.
응. 오른쪽은 이쪽 아니야 나는? 삼촌이는 바보지. 내가 지금 유튜브 팬들이 나를 보지 삼촌을 보지 않잖아.
그쵸, 이제 왼쪽.
그지? 나를 보는 기준에선 왼쪽이지.
맞습니다.
내가 오른쪽 왼쪽도 모르는 바보 동자인 줄 알아?
아닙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